안녕하세요. 디지털로 자기 성장을 돕는 Digital Dabler입니다. 오늘은 카카오톡의 재미있는 기능을 한 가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얼마 전 발표된 카톡 펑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이 기능은 카톡 친구들과 소통할 수 있는 게시물을 공유하는 카카오톡의 새로운 서비스인데요. 재미있게도 게시물을 올리면 24시간 후에 펑하고 사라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름도 펑인 것 같아요. 이런 특징 때문에 재미있다는 표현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새로운 서비스라고 하니까 우리도 사용법을 한번 알아봐야 되겠죠. 카톡 펑 사용을 위해서는 카카오톡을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 하셔야 하는데요. 버전 10.3.5 버전이면 새로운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 또는 앱스토어에서 카카오톡을 검색해서 업데이트 탭이 보이면 누르고 업데이트 하시면 되고요. 이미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가 되어 있으면 열기가 보이실 거예요. 열기를 누르면 카카오톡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카톡 펑은 세로형의 콘텐츠로 사진, 동영상을 게시물로 만들 수 있고 소리도 지원이 됩니다. 기존에 가지고 있던 이모티콘도 사용할 수 있고 카톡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무료 이모티콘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텍스트나 스티커 사용을 통해서 게시물을 꾸밀 수도 있어요. 그럼 직접 펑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카카오톡을 실행하고 아래쪽에 친구 탭을 누르면 위쪽에서 카톡 펑 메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단에 플러스 만들기를 누르면 사용할 수 있는데요. 카톡 친구 중에 벌써 카톡 펑을 만들어 사용하고 계시는 분이 계시네요. 오랜만에 소식을 보게 되어서 너무 반가웠습니다. 자, 그럼 우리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만들기를 선택하면 처음 사용할 때는 안내 문구가 먼저 보입니다. 안내 문구를 옆으로 스와이프해서 확인하거나 건너뛰기를 해서 넘긴 후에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바로 펑 만들기를 할 수 있는 화면이 보입니다. 하단에 보이는 메뉴는 카메라와 배경을 설정할 수 있는 메뉴이고, 또 오른쪽 상단의 메뉴는 글쓰기, 스티커 꾸미기, 게시물에 사용할 사진이나 동영상을 가지고 올 수 있는 탭입니다. 카메라 탭을 눌러서 직접 촬영을 하거나 갤러리에서 사진, 동영상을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배경 탭을 누르면 다양한 컬러 또는 배경 이미지를 선택해서 배경을 꾸밀 수 있어요. 저는 먼저 배경을 선택하고 사진을 한 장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동영상을 이용해서 펑 만들기를 해봤습니다. 영상을 가져온 후에 상단의 T 텍스트 메뉴를 눌러서 텍스트를 입력해 주세요. 원하는 내용을 입력한 후에 가장 왼쪽의 탭을 누르면 텍스트를 꾸밀 수 있는 스티커가 다양하게 있습니다. 색상과 정렬 버튼, 글씨체 등을 선택해서 다양하게 꾸밀 수도 있어요. 이모티콘 탭을 눌러서 현재 카카오톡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모티콘을 가져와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이모티콘을 누르면 바로 화면에 설정이 됩니다. 이모티콘 메뉴 하단에 비교적 최근에 서비스가 시작된 공감 버튼을 추가할 수 있는 기능도 있는데요. 방문자가 좋아요를 누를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에 카드를 눌러주세요. 카톡에 다양하게 소통할 수 있는 기능들이 계속 업데이트되고 있는데 최근 카카오톡의 새로운 변화인 것 같습니다. 꾸미기가 완성되었으면 공개 범위를 설정해 볼게요. 전체 친구에게 펑 게시물을 보여줄지 아니면 내가 선택한 카톡 친구들에게만 게시물을 보이게 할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선택 친구를 누르고 원하는 카톡 친구를 선택하고 확인을 누르면 됩니다. 내가 선택한 카톡 친구들에게만 게시물이 보이게 되는 거예요. 공개 범위 설정 후 공유하기 버튼을 눌러서 이제 게시하시면 되겠죠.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게시물을 보는 방법에 대해 간단한 안내 문구가 나오게 되는데요. 내용을 확인하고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그럼 친구 탭 상단에 나의 게시물이 올라간 게 보이실 거예요. 나의 근황도 카톡 펑 게시물로 알릴 수 있고 카톡 친구의 펑을 보면서 친구의 근황도 알 수 있으니까 소식이 궁금했던 친구가 있다면 펑을 가끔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겠죠. 그리고 펑 게시물을 삭제하고 싶다면 게시물을 터치해서 오른쪽 위쪽에 보이는 점 3개를 눌러주세요. 만들었던 펑 저장하기와 펑 삭제하기가 보입니다. 여기서 저장을 하거나 삭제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카카오톡의 신기능 펑 만들기를 해보았습니다. 재미있는 기능이라고 느끼셨는지 모르겠어요. 업데이트를 했는데도 펑 기능이 보이지 않는 분이 계실 수 있어요. 특히 아이폰 사용자분들 중에 그런 현상이 생긴다고 하는데요. 이런 분들은 버전 업데이트 후에 몇 시간 지나서 또는 하루 정도 지나면 기능이 보인다고 하니까 이 점 참고해 주세요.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의 디지털 성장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